오늘도 믿음에 대해서 말씀할 터인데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한 말씀을 통해서 내 믿음이 성경 속에 있는 믿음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한 절을 봉독하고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자기 상 주시는 이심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항상 믿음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는 좀 무거운 마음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믿는다고 했을 때 우리는 믿는 것 같은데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도대체 어떤 믿음인가? 성경 안에 있는 믿음을 우리도 그렇게 가지고 있어야 되고 그렇게 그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런데 성경에 있는 믿음과 우리가 믿는 믿음에 대해서는 많은 거리가 있는 것을 이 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어, 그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있어서 믿음으로 살면 이와 같이 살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게 되면, 아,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렇게 소개되고 있는데 왜 이런 이야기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을까? 일방적으로 죄인들이 넓은 길로 가고자 하는 이 죄인들의 속성이 있습니다. 그 죄인들의 속성은 이들만의 어떤 믿음의 개념을 만들까 봐. 그래서 그런 믿음은 믿음이 아니다라는 것을 성경이 이렇게 탁 기록함으로 인해서 그런 다른 것들은 믿음이 될 수가 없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이천 년 전에 믿음으로 산 사람들의 믿음과 이천 년 후에 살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의 믿음은 많은 경우에 오래전에 살았던 사람들의 믿음의 이야기를 듣고 그때는 그렇게 살 수 있지만 이 시대는 그렇게 살 수 없어요 라는 것이 또 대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안 살아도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다면 이천 년 전의 하나님과 이천 년 후의 하나님은 다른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이천 년 전의 성령님과 지금의 역사하시는 성령님은 다른 성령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 년 전과 이천 년 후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믿음이 같아지기 위해서는 언제나 동일하신 성령님의 증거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언제나 동일하신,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렇게 증거해 주시는 믿음이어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에 시대의 변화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의 믿음은 항상 하나님 앞에 반응하는, 반응하는 것은 동일한 그런 반응으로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아는 믿음의 대상은 오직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지난 시간에 이제 정답만 아는 믿음, 정답만 아는 복음, 느껴지지 않는 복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정답은 그렇습니다. 믿음은, 믿음에 대한 정답은 나를 위해서, 이 세상 모든 인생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로 시작하신 일이 성령께서 믿음의 사람 안에 영원토록 거하시면서 나의 영으로 더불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을 증거하심으로 갖게 되는 하나님의 생명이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증거하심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을 증거해 주셔야 되는데, 그러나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서 먼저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 뭐냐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믿음을 이야기하는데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라고 얘기하고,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 그러면 구원을 받은 믿음이라면, 믿음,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데 그 믿음은 그 은혜가 선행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우리에게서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에게서 스스로 나오는 게 아니래요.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셔야지만 생기는 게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도 그 은혜가 임해야지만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 은혜가 임해야지만 믿음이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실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래요. 예, 적어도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서 믿음의 선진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어떤 행동들이 있었는데 그것이 뭐냐면 기도할 시간이 있었다는 거예요. 기도할 시간. 여기서 기도는 알게 됐고 그래서 느껴지는 하나님. 여기서 그 은혜가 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함으로 해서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을 알려주지 않으면 이것을 그 은혜가 임했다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들은 이제 그 은혜가 임함으로 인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뭘 했다는 얘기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행위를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믿음에 의해서 해야 되는 행위들이 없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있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반응을 하게 되는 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행위를 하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가는 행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만나러 나가는 것이죠. 그것이 기도예요. 기도. 믿음의 선진들은 어, 기도할 시간에 라는 표현을 성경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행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인데 이 사람들은 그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느껴지고 믿어져서 그분 앞에 일정하게 하는 행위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보지 않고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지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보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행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래서 기도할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믿음이 있는 자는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계신 것이 그냥 이렇게 느껴지고 믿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는 행위가 기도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구약의 다니엘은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위기 상황이, 위기 상황. 다니엘이 이제 에? 사람들로부터 고소를 받아서 위기 상황이 왔는데도 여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이 느껴져서 하나님이 느껴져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행위를 하루에 세 번씩 했더라. 하나님 앞에 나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영혼이 그 하나님이 믿어지고 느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일정하게 나아가는 행위를 했다는 것입니다. 신약으로 넘어와서 베드로와 요한은 제구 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갈세 그래요. 베드로와 요한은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이제 전혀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런 주님이 되셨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이시지만 이 사람들은 더욱더 믿어지는 것이죠. 더욱더 믿어져요. 왜? 이들 안에서 이들의 영과 더불어 성령께서 증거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에서도 고넬료라고 하는 백부장이 나오죠. 이 사람은 이방인이에요. 이방인인데도 불구하고 유대인의 유일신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 고넬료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구제하기를 힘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의 구제를 내가 받았다. 너의 헌금을 받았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고넬료 가정에게 은혜를 베풀기 원하세요. 은혜. 물론 그 전에 은혜가 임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늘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나가는 시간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보이지는 않지만 믿어지기 때문에, 믿어지고 느껴지기 때문에 하는 어떤 하나님 앞에서의 어떤 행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죠. 그런데 느껴지고 믿어지기 때문에 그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어떤 일정하게 나가는 행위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 앞에서 하는 행동이에요. 그분이 느껴지지 않으면 그런 행동을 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죠. 자발적으로. 왜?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분이 너무 믿어지고 계신 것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냥 하고 싶어서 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넬료라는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기 원하셨는데 구 절에서 보게 되면은 사도행전 십 장 구 절에서 보게 되면 베드로 또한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육 시더라.
너무나 그 주님이 믿어지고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하신 대로 그분이 함께 하시는 게 막 느껴지고 함께 하시는 그 주님 앞에서 이제 자꾸 나가고 싶은 것이죠. 그분 앞에 자꾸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인격적인 어떤 만남이 늘 지속되는 것이죠. 우리는 은혜를 받았다고 했을 때는 만남이 전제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만남. 하나님과의 만남은 이와 같은 만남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만남. 특별히 친분이 있고 인격적인 관계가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만났을 때 내가 만났었다라고 얘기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인격적인 어떤 만남이 있고 인격적인 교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눈에 보이진 않지만 그분 앞에 나아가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분을 항상 인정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지붕에 올라가서 기도할 때 제육 시더라 하면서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기 원하시는데 이제 베드로를 초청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사도 바울도 빌립보에 이르렀을 때에 기도처가 있는가 하며 기도처를 찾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늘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장소를 그렇게 찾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면 만날수록 그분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통해서 그분을 자꾸 자꾸 닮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다. 이렇게 주님 앞에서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야 됨으로 인해서 우리가 갖게 되는 믿음이 사람들에게 전해 듣고 배운 것으로 그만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던 사람들의 공통점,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증거를 얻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라는 그 은혜를 인하여 구원이란 하나님의 선물을 받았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서 스스로 그냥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려주심으로 인해서 성령께서 우리 영으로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심으로 인해서 이렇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 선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꾸 나가는 그런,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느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계신 것이 느껴지고 믿어져야 되는 것이죠. 그 은혜가 임해서 그 은혜에 의해서 믿어지는 것이죠. 그 은혜, 그 은혜는 하나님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당신 자신, 성령에 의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우리 영으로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셔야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공통적으로 말씀하는 내용이 구절 구절마다 시작하는 단어가 뭐냐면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에녹은, 믿음으로 노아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그러면 여기서 믿음으로라는 의미는 믿음이 있어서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믿음으로라는 의미는 믿음이 있어서 일어나는 행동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일어나는 일들 가운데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 그래요. 에녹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느껴지는 하나님, 믿어지는 하나님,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경우에 에녹이 이렇게 살았는데 이 살았던 이야기는 들어서 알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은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인지 잘 몰라요. 그렇게 살지 않아도 우리는 믿음으로 산다라고 여긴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살지 않아도 된다라고 여긴다라는 것은 뭐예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역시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래요. 믿음으로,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믿음이 있는 노아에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믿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이미 하나님 당신 자신을 알려주신 사람한테는 인격적인 만남이 있었기 때문에, 인격적인 만남이 있기 때문에 알려주신, 말씀한다라는 거예요. 말씀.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그럼 하나님 앞에 인격적인 관계가 있는 사람들은, 믿음이 있는 사람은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깨달음을 주세요. 믿음이 있으면, 믿음으로. 그래서 이 믿음으로라는 표현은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앞으로 있을 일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대처를 하게 되는 거예요. 순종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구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믿음으로라는 이 믿음 안에 하나님을 아는 것이 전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난 전제가 있어야 돼요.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은혜가 임해야 되는 것이죠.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래서 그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 은혜가 임해야지만 그 은혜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있는 것이죠. 여러 가지 은혜가 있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이천 년 전이나 이천 년 전전이나 구약 성경에 하나님을 알게 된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세요. 그래서 육신이 되신 이후에 누구나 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수 있도록 전 세계의 언어로 이 성경을 남겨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묵상할 때 말씀이 육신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너무 느껴지고 믿어지고 성령의 놀라운 역사하심을 통해서 그 성령이 우리 영으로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는 그런 놀라운 은혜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나를 비춰봐야 돼요. 이 말씀에, 이 말씀에 나를 보여줘야 돼요. 내 모습이 어떤지. 그래서 성령께서 어떤 책망의 소리도 들어야 되고 칭찬의 소리도 들어야 되고 이 말씀에, 이 말씀 앞에 내가 겸손히 무릎을 꿇음으로 해서 이 말씀 앞에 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나를 보는 거예요. 이 말씀이 나를 볼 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깨달음을 주시고 책망하시고, 책망하셔서 회개케 하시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오 장에서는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그래요. 우리는 이 믿음으로라는 의미를 통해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 그분이 우리를 만나길 원하세요. 우리가 그분을 만나길 원하는 것보다는 그분이 우리를 만나기를 더 원하세요. 그래서 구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나고 싶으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만나고 싶어 하세요. 독생자 예수를 보내시면서까지 내가 하나님이다라는 걸 우리에게 알려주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으로, 믿음이 있어서 하는 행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그래서 그가 계신 것과 그분은 계시기 때문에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라는 의미를 잘 생각하셔서 느껴지는 하나님 앞에, 믿어지는 하나님 앞에 자연스럽게 행동하는 어떤 행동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왜 죽은 믿음일까요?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는다라는 건 뭐예요? 성령께서 우리 영으로 더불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지 않기 때문에 그 자체가 죽어 있는 거라는 거예요. 나에 대해서 내가 잘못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침묵하고 계시다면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사람은 사생하다라고 이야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라는 의미를 깊이 생각하면서 성경 안에 내 믿음이 있는 걸 확인해 봐야 돼요. 성경 안에 내 믿음이 있는가? 성경에서 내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는가? 성경에서 내 믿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내 믿음이 성경 여기에 있습니다. 나도 믿음의 선진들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힘쓰면서 그것이 즐거워요. 그렇게 나가는 게 즐거워요. 이런 사람은 성경에 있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성경에 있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증거를 얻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